노원 시니어 유튜브 백세 청춘!
노원 시니어 유튜브 백세 청춘! 와, 오늘 날씨가 엄청 화사하고 정말 좋은 날씨네요. 그런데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꽃 구경할 곳 찾기가 참 쉽지 않죠?
꽃을 정말 좋아하는데 정원이 근처에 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을 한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노원구 당현천 퍼플 정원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은 지금 당장이라도 나들이 나가고 싶으실 거예요.
네. 주민들에게는 일상의 쉼표가 되는 곳, 방문객들에게는 도심 속 여행지가 되는 이곳 퍼플정원, 영상 꼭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랄게요.
그럼 퍼플 정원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함께 가보시죠.
함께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퍼플 정원 너무 이쁜데요. 퍼플 정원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퍼플 정원은 모두 보라색 꽃을 피우는 18가지 종을 식재해서 도심 내에 활력을 불어넣고 또 당현천 찾아오는 주민분들이 이색적인 경관을 감상할 수 있도록 조성된 정원입니다.
네. 정말 이색적인 풍경 맞네요. 저희 이 꽃들에 대해서 한번 잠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현재는 청수국이랑 알리움, 델피늄 이런 식물들이 지금 피어 있고 또 5월 말 6월 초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잉글리쉬 라벤더 이런 종들이 꽃을 피우면서 더 다양한 보라색이 연출될 것이고 보라색 분위기를 계속 6월 말까지 지속적으로 느끼실 수 있는 정원입니다.
네. 네. 6월 말까지 지속적으로 느낄 수 있다니 너무 기쁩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아름다운 풍광을 만들어 주셨으니 노원 어르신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당현천에서 걸으실 때 보라색 기운 많이 받으셔서 늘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예쁜 친구랑 여기 퍼플 정원에 오셨는데 어떠신가요?
네. 아, 저 원래 그 강아지랑 산책도 많이 하고 그러는 편인데 여기 당현천이 특히 너무 예쁘고 너무 풍경이랑 여기 자연 공기도 너무 예뻐서 여기가 제일 산책하기에도 마음에 드는 공간인 것 같아요.
아, 그렇죠. 혹시 여기 이 퍼플 정원에서 가장 예뻤던 곳이나 마음에 드는 곳 있으실까요?
아무래도 여기 그 보라색 수국이랑 여기 꽃들이 제일 예쁘고 뒤에 열기구도 너무 예뻐서 여기가 제일 마음에 들고 예뻤던 공간인 것 같아요.
그러면 노원 어르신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지금 날씨도 좋고 햇빛도 따뜻하고 좋은데 여기 산책도 이렇게 나오고 그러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추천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추천을 받아들여서 어르신들 꼭 퍼플 정원으로 놀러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곳 당현천은 자연 생태 하천으로 풍광이 너무 아름다워서 산책로와 자전거길로 주민들에게 매우 사랑을 받는 곳입니다. 근데 여기에 이렇게 퍼플 정원까지 더해졌으니 앞으로 주민들에게는 아주 사랑받는 공간, 또 방문객들에게는 아주 여행의 일상을 주는 공간으로 아주 유명해질 것 같습니다. 꼭 한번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노원 시니어 유튜브 100세 청춘을 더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을 눌러주세요. 노원 시니어 뉴스, 건강체조, 어르신 복지 혜택을 100세 청춘에서 모두 누려보세요. 노원구는 어르신의 복지와 행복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